팔천오백억을 빼가는 이런 부정부패를 저지르고 눈 하나 까딱하지 않고 설계자와 몸통을 대통령 후보로 밀어세우는 이런 정당의 집권을 더 이상 좌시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대구 경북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면 박근혜 대통령 존경한다 하다가 다른 곳에 가면 존경한다 했더니 진짜인 줄 알더라 이런 얘기나 하고, 박정희 대통령이 우리나라 산업화를 이룬 분이라고 존경한다고 하다가 다른 지역에 가서는 박정희 군사 정권의 폐악 중에 폐악이 지역을 갈라치기 한 거라고 욕을 퍼 부은 사람, 이런 사람 대통령 시켜 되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될 때가 왔습니다. 이번 삼월 구일은 오 년에 한 번씩 있는 그런 선거가 아닙니다. 이 나라의 국가 정체성, 자유민주주의가 회복이 되느냐, 아니면 고생해서 만든 이 나라가 족보도 없는 이상한 나라로 바뀌어서 망가지느냐, 우리 대구 시민 모두 궐기해 주십시오, 여러분.
기호 이 번 윤석열. 윤석열, 기호 이 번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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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호 이 번 윤석열, 이 번 대한민국 선택은 국민의힘 윤석열, 이 번.
윤석열입니다. 사랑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이 동성로 한복판에서 여러분 괜히 가슴이 벅차오르고 힘이 절로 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이 응원과 격려, 이거 하나면 저는 됩니다, 여러분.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저를 이 자리에 불러내고 여기 여러분 앞에 서 있게 키워주신 분들이 바로 우리 대구 시민들 아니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지지와 격려와 함께 제게 주신 명령, 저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뭡니까 그게? 뭡니까? 다시 한번 그게 뭡니까? 정권교체 저와 우리 국민의힘이 확실하게 해내겠습니다. 삼월 구일 여러분과 함께 국민 승리의 대축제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동성로에서 여러분들 뵙기 전에 이천삼 년 십구 년 전 지하철 참사 희생자의 추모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또 제가 대구에서 처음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초임검사로 근무하던 구십오 년도에 영남 중고등학교 앞에서 상인동 도시가스 폭발 사고가 있었던 것도 다시 기억에 떠올랐습니다. 여러분의 지지와 성원으로 저와 우리 국민의힘이 차기 정부를 맡게 되면 사고로부터 안전한 나라, 범죄로부터 안전한 나라, 외침으로부터 국민의 생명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그런 나라를 반드시 만들 것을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이 추운 겨울날 밤에 우리 왜 이렇게 모였습니까?
부패하고 무능하고 국민께 오만한 무도한 정권을 더 이상 볼 수 없어 이것을 교체하려고 이렇게 모인 거 아니겠습니까? 이 민주당 정권은 연초부터 북한의 핵미사일 실험에 위장 평화쇼에 종전선언을 하려고 난립니다, 지금. 이런 잘못된 안보관과 국가관을 가진 사람이 국군 통수권자가 돼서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정당이 대한민국을 다시 요리하고 집권해서 되겠습니까? 이런 잘못된 안보관과 국가관을 가진 사람들이 외교를 잘 하겠습니까? 글로벌 시대 세계 십 대 경제 강국으로서 균형 잡힌 외교도 못하고 오로지 북한 바라보기와 굴종 외교로 이 미사일 실험 발사를 철회케 한 이런 정권 계속 우리 국민이 집권 허용해도 되겠습니까? 우리나라는 수출과 수입, 대외 의존도가 높은 나라로 외국과의 거래를 통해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이런 안보관과 이런 외교 정책으로 경제를 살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경제를 살리고 일자리를 만들어낸다면 그거 자체가 기적 같은 얘기 아니겠습니까? 한마디로 건전한 상식을 잃어버린 그런 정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께서도 국민의힘이 어려울 때 또 잘못한 게 있으면 냉정하게 질타를 해 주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 이 민주당을 여러분께서 궐기해서 단호하게 심판해 주십시오.
자, 여러분 윤석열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
우리가 민주주의 하는 것은 왜 하겠습니까? 이 민주주의가 경제의 성장과 번영을 가져다주는 가장 좋은 정치 제도이기 때문 아닙니까? 맞죠? 이 민주주의가 상식에 기초하고 제대로 백성들, 청년들 좋은 직장 갖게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민주주의 제대로 못하고 자기들이 이십 년, 오십 년을 장기 집권하겠다고 비상식적인 이런 정치를 해내는 이런 사람들에게 나라를 맡기면 우리 경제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보관이 잘못되고 국가관이 잘못되고 외교정책 잘못하는 사람들은 상식이 없는 것이고 이 몰상식으로 우리 경제와 번영을 절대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해가 저물어가는 이 밤에 상가의 불빛을 보면서 이 대구 시민들이 이렇게 뵈니까 가슴이 벅차올라 말을 잇지 못하겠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여러분께서 이번 삼월 구일 저와 국민의힘을 확실하게 백 퍼센트 지지해 주시면 저희가 이 압승으로 자유민주주의 바로 세우고 시장경제 바로 세우고 또 이렇게 해서 성장한 과실로 어려운 국민들 따뜻하게 챙기고 이렇게 해서 정상국가 만들어 내겠습니다.
윤석열!
열심히 일하면 상응하는 보상을 받는 그런 정상적인 일상으로 우리 대구 시민들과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 정상적인 일상으로 돌아가실 수 있도록 회복시키겠습니다.
이 대장동 비리와 같은 삼억 오천만 원 넣고 팔천오백억을 빼가는 이런 국민을 약탈하는 이런 부정부패를 저지르고 눈 하나 까딱하지 않고 진상을 은폐하고 그 설계자와 몸통을 대통령 후보로 밀어세우는 이런 정당의 집권을 더 이상 좌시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대구 경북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면 박근혜 대통령 존경한다 하다가 또 다른 곳에 가면 존경한다 했더니 진짜인 줄 알더라 이런 얘기나 하고, 또 박정희 대통령이 우리나라 산업화를 이룬 분이라고 존경한다고 하다가 오늘 또 다른 지역에 가서는 박정희 군사정권의 폐악 중에 폐악이 지역을 갈라치기 한 거라고 욕을 퍼 부은 사람, 이런 사람 대통령 시켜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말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될 때가 왔습니다. 한 번은 속아도 두 번, 세 번 속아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시민 여러분, 그동안 저희 국민의힘에서 경선 과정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이 대구와 경북 발전을 위한 이런 방안들을 많이 내놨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제일 중요한 건 바로 공항을 이전하고 그 자리에 미래 신산업의 멋진 신도시를 건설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나라 발전의 병폐 중에 병폐인 지역감정을 없애기 위해 대구와 광주 간에 달빛 고속철도를 놓고 영호남이 교류하고 젊은 사람들이 다니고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호남이 잘 되는 것이 영남이 잘 되는 것이고 대한민국이 잘 되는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압도적인 지지로 저와 국민의힘이 집권 여당이 되더라도 건전하고 상식 있는 야당과 함께 협치를 해야 국가 발전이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민주당의 양식 있고 훌륭한 정치인들이 지금 이재명의 민주당 세력 때문에 길을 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우리 국민의힘과 합리적인 협치를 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께서 압도적인 심판으로 이재명의 민주당에 대해 단호하게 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입니다. 그게 대한민국 살리고 국민의힘 살리고 민주당 살리고 국민통합 이루는 바로 그 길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께서 불러주시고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키워주셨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을 제외하고는 어느 누구에게도 부채 없습니다. 여러분을 고통으로 몰아놓고 여러분의 허리를 휘게 만드는 어떠한 권력, 비리, 부정, 부패, 기득권에 대해서도 단호하게 대결하고 싸우겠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오로지 국민 여러분만 바라보고 두벅두벅 가겠습니다. 이번 삼월 구일은 오 년에 한 번씩 있는 그런 선거가 아닙니다. 이 나라의 국가 정체성, 자유민주주의가 회복이 되느냐, 아니면 우리가 헌신하고 고생해서 만든 이 나라가 족보도 없는 이상한 나라로 바뀌어서 망가지느냐, 이걸 결정하는 선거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우리 민생과 경제가 사느냐, 우리 청년과 이 나라의 미래가 사느냐 죽느냐가 걸려있는 그런 선거입니다, 여러분.
우리 대구 시민들께서 나라가 어려울 때, 국가가 위기에 빠졌을 때 늘 분연히 일어나 지키셨던 것처럼 이번 선거에서는 우리 대구 시민 모두 궐기해 주십시오, 여러분. 저와 우리 국민의힘이 여러분의 격려와 열정적인 응원에 확실히 보답하고 약속 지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이 뜨거운 격려 잊지 않겠습니다. 잊을 수가 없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후레쉬를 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엘이디 후레쉬를 켜서 촛불 정권으로 정권을 잡은 문정권을 열 배 밝은 엘이디 후레쉬를 켜서 우리 한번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이디를 켜셨다면 힘차게 외쳐주십시오. 내일을 바꾸는 대통령 윤석열! 자, 대구의 미래인 우리 어린이가 윤석열 후보에게 꽃다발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입장합니다. 기호 이 번 윤석열, 기호 이 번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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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호 이 번 윤석열, 이 번 대한민국 선택은 국민의힘 윤석열, 이 번 힘든 지금 바꿀 사람 기호 이 번 윤석열, 이 번 활기찬 경제를 책임지는 윤석열, 이 번 책임있는 변호, 국민이 키운 사람, 윤석열이 만들겠습니다. 국민의 선택, 기호 이 번 윤석열.
자, 여러분의 힘을 내시라고 파이팅을 드립니다.
열심히 일하고 능력 있는 윤석열, 이 번 새롭고 바르게 기호 이 번 윤석열, 이 번 윤석열, 윤석열, 기호 이 번
정권을 실천하고 경제를 청산할 대통령 후보 윤석열 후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후보 비케이의 중심 대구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이제는 바꿀 때입니다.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내일을 바꿀 국민의 선택.
힘차게 외쳐 주십시오.
기호
윤석열!
국민의 행복을 책임지는 윤석열. 이 번 국민의 선택은 지금 바로 윤석열. 기호 이 번 윤석열. 이 번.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을 바꾸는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후보에게 여러분 촛불보다 더 밝은 스마트폰 후레쉬 엘이디를 켜서 그 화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즘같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윤석열. 국민의 선택 후보, 원하던 후보, 지금 바로 윤석열 이 번. 클리네 클리네 이 번 윤석열, 국민이 선택한 이 번 윤석열, 새시대 윤석열 이 번.
자, 여러분 다 같이 어퍼컷 한번 세리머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어퍼컷을 날려주십시오. 다 같이
윤석열 완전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진하게 찍어볼 거야.
책임있는 변화, 국민이 키운 사람, 국민의 선택, 기호 이 번 윤석열.
요즘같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윤석열. 국민의 선택 후보, 원하던 후보, 지금 바로 윤석열 이 번. 클리네 클리네 이 번 윤석열, 국민이 선택한 이 번 윤석열, 새시대 윤석열 이 번.
어퍼컷 한번 다시 한번 날리겠습니다.
윤석열 나타났다 이번 지금 바로 윤석열 찐찐찐찐 윤석열 완전 찐이야. 진하게 찍어볼 거야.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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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 선택.
자, 여러분, 대구에서 정말 윤석열을, 네, 우리 이준석 대표님과 함께 앞으로 나오셔가지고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공삼공을 우리 국민의힘 보수 끌어들인 이준석 당대표도 함께 자리하셨습니다.
기호 이 번 국민의 윤석열을 찍어주세요. 경제 경제대도 대통령은 윤석열이에요. 윤석열은 국민의 희망, 경제를 살리고 공정한 나라 국민들과 함께 살아가요. 이 번 윤석열, 이 번 윤석열, 윤석열을 믿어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금 폭탄 부동산은 정권 교체로.
자, 이렇게 해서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후보를 이제 대구시민 여러분께 길을 갖고 전국으로 보수의 승리를 위해 달려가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대구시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통령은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에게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로남불에 자랑하며 내일을 바꾸는 대통령 후보가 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후보에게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호소드립니다. 우리 대구의 그리고 전국의 모든 의원들과 함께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후보 마지막 인사입니다.